왼쪽부터 7, 8, 1, 2, 3, and 4, 1, 2, 3, and 4. 자, 이제 엔딩 포즈.
대표님 안녕하세요.
연습들 많이 했어? 오늘 월말 평가 있는 날이지? 자, 보자. 야, 니들 체중 관리 안 하지?
아, 그 춤출 때 배가 너무 고파서.
노래 부를 때도 힘이 안 나서요.
그럼 현정이는 말랐는데 노래 부를 때 힘 없어? 춤출 때 배 안 고파서 체중 관리해? 니들 말대로면은 현정이는 벌써 쓰러졌어.
근데 저희도 현정이랑 똑같이 먹는데.
현정이랑 똑같이 먹으면 되겠냐고. 야, 안 되겠어. 니들은 다음 달까지 5kg씩 더 빼.
네?
5kg씩 못 빼면은 니들은 데뷔조에서 아웃이야. 5분 있다가 월말 평가 볼 테니까 다들 준비해.
야, 이현정. 너 혼자 칭찬받으니까 좋냐? 너 때문에 우리만 혼났잖아.
아, 야, 그만해. 현정이 아직 중학생이잖아.
너 어리다고 봐주는 것도 한계가 있어.
죄송해요, 언니들.
아니, 죄송하면 체중 관리를 하질 말던가.
아, 그러려고 야식까지 먹었는데 살이 안 쪄요.
이게 말끝마다 따박따박 말대꾸야. 씨.
아, 이제 그만해. 우리 현정이 덕분에 데뷔하는 거잖아. 고마워해야지.
아, 맞네. 미안해, 현정아. 아니, 내가 데뷔 날짜가 다가오다 보니까 조금 예민했다. 미안.
자, 다들 준비됐지? 댄스부터 보자.
네.
야, 음악 꺼. 야, 서인아, 너만 자꾸 반박자씩 밀리잖아.
아, 죄송합니다.
그리고 한나, 동작 크게 크게 하라고.
죄송합니다.
야, 한서인, 너 연습생 생활 몇 년 됐어?
3년.
서한나, 너는?
2년.
현정이 고작 1년 됐어. 니들이 현정이보다 나은 게 뭐야? 얼굴이 돼, 몸매가 돼. 춤이라도 잘 춰야 될 거 아니야?
야, 춤은 됐고 노래 보자. 서인이부터.
오늘도 아침에 입에 빵을
야! 음이 자꾸 플랫되잖아. 연습 안 했어? 다음 한나.
오늘도 아침에 입에 빵을.
야! 너 내가 그렇게 가르쳤어? 오늘도 아침에 입에 빵을 찝어주라고! 다음 현정이.
네. <clears throat> 오늘도 아침에 입에 빵을 물고 똑같은 하루 시작하고.
다들 불만 없지? 우리 팀 센터 현정이가 한다. 이상.
죄송해요, 언니들.
아니야, 현정아. 너가 잘해서 그런 건데 뭐.
그래, 우리 빨리 데뷔해서 센터 독점 보자.
<laughs> 고마워요, 언니들. 우리 열심히 연습해요.
그래, 화이팅!
임원들 회의 끝에 결정됐다. 이번에 현정이 혼자 솔로로 데뷔한다.
아, 미스 코리아를 한번 해볼까?